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아멘. 금주는 아주 특별한 그 기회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외로울 때가 되면 여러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자신의 뒤를 돌아보게 됩니다. 지난날의 삶을 돌아보면서 좋은 추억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후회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난날을 돌아보면서 후회를 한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난날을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십자가의 능력, 이 말씀 중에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셨던 은혜의 조각들을 기억나게 했습니다. 오늘 예배자들이 온라인으로 예배하든지 아니면 현장에서 예배하든지 또는 다시 영상을 보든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지난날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십자가의 그 능력들이 생각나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새로운 은혜를, 십자가의 능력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십자가가 어리석게 보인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십자가가 미련하게 보인다고도 말씀하고, 어떤 사람들은 십자가와 원수와, 원수가 되어서 살기도 합니다. 마귀는 십자가와 원수 관계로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직 그 십자가의 능력에 대해서 집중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원수에 대한, 십자가를 어리석게 여긴, 십자가를 미련하게 보는 사람들에 대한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고요. 십자가는 구원의 능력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십자가는 구원의 능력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구원입니다. 어떤 구원이냐면 수렁에서 건져내는 것입니다. 어, 죄에서 어, 자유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망에서 영생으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죽음에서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면 사람들이 변화되기 시작을 합니다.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을 받게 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거룩한 기업을 얻게 하십니다. 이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고 마귀에서 구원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만듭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에 보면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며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리라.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와 연합하게 하시는 모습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냐면 십자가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구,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게 하시고 또 영생을 얻도록 부활하게 하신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함께 못 박혔다고 말씀하시고, 그러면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고 나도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그리스도와 자신과 연합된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속죄함을 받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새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오늘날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능력이 필요합니다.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갈 능력이 어디서 나오느냐면 십자가에서 나옵니다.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이 죽으신 곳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만 죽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 죽게 만들었고, 그리고 하나님이 거기서 살아나게 하셨고, 나 또한 그곳에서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면서 살 수 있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죽는 것이 아니라 내 십자가가 되기도 해야 하고, 나도 죽어야 하고, 또 거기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신 것처럼 나도 살리신 것입니다. 죽지 않았는데 어떻게 다시 살 수 있겠습니까? 죽으면 하나님이 살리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고 수없이 성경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어, 지옥 갈 상황이고 아주 멸망할 상황, 아주 위기 가운데 사람이 처해 있는데 당신에게 만약에 이렇게 하면 살 길이 있다, 이렇게 하면 문제 해결하는 길이 있다고 하면 아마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대로 지옥을 간다든지 그대로 죽음을 맞이한다든지 그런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마지막에 우리가 살 길을 찾아야 될 텐데 영생의 길이 있다고 말씀하신 그 길을 우리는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있다는 것을 믿고 말씀하신 것을 믿고 바라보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소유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구원의 능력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십자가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누구든지 이 십자가 붙들면 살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죄 가운데서도 구원받게 하시고 사망에서도 구원받게 하시고 죽음 앞에서도 구원받게 하시고 질병에서도 치유를 주시고 가난에서도 부유함을 주시고 그리고 길이 없는 곳에서 길이 되어 주시고 어, 수렁에 빠져 있는 자들에게 건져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어, 십자가에 대한 이 능력, 이 구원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많은 말씀들이 성경에 가득 차 있습니다만, 저는 오늘 스펄전 목사님에 대한 얘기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영국의 침례교 유명한 목사님 가운데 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할아버지 때부터 목사님이셨던 분이세요. 에, 근데 목사가 되었는데 예수님을 만나지를 못한 것을 알게 됩니다. 성경을 잘 알고 설교를 하고 있는데 자신이 직접 예수님을 만나지 못함을 알고 어, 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유명한 분을 찾아가서 만나보기도 하고 큰 교회를 다니면서 예배를 드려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이제 큰 교회를 찾아가는데 어느 교회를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가는 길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예배 시간에 다 되었는데 도착할 수가 없었어요. 아직도 많이 남아 있어서 예배 시간 다 된 데까지 가다가 가까운 교회에 들어갔습니다. 가까운 교회 예배당에 들어갔는데 그 교회에 한 십여 명이 모여서 예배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보니까 그 교회 목사님도 아직 도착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교인들이 예배 시간이 되니까 같이 찬송을 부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찬송을 한 삼십 분 불러도 목사님이 도착을 하시지 않으니까 교인 중에 한 분이 올라가서 오늘은 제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구두 수선하는 분이라는 분이 올라가서 어, 수선공 일을 하는 분이 올라가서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바라보는 것은 힘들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대부분 자기를 바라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나는 피 흘리며 십자가에 달려있노니 나를 바라보라 말씀하십니다. 나는 죽었고 나는 묻혔고 나는 일어났노라. 나를 바라보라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 하늘로 들림을 받았습니다. 나를 바라보십시오. 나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습니다. 불쌍한 죄인들이여, 나를 바라보라. 그러면서 스펄전을 향해서 젊은이, 당신이 비참해 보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당신의 삶은 예수를 바라보는, 바라보면서 사는 것뿐입니다. 당신의 삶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사는 것뿐입니다. 그러면서 설교를 했습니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스펄전의 목사님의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으로 아니면 현장에서 각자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해 예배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바라보시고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배할 수 있기를 바라고, 십자가의 예수님 보이기를 바라고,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 보여주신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찾으며 무엇을 기대하면서 예배하고 있습니까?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찾기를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구원의 은혜를 만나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모인 사람의 숫자들보다, 거기에 사람들의 행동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신경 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십자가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관심을 갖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가 하면서 십자가를 보여주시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십자가의 은혜를 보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귀한가를 경험하게 된 제 경험들을 통해서 몇 가지 나누려고 준비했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말 성경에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당하는 자에게는 어리석인 것이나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사도 바울에게 십자가의 능력이 어떤 일을 하게 되느냐 하면 눈을 열게 하십니다. 눈을 뜨게 하십니다. 사울이 다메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러 가기 위해서 가는 길에 하늘로부터 빛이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길에 쓰러졌습니다. 그때 사울은 눈이 떴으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아나니아라는 사람에게 안수 기도를 받습니다. 아나니아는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즉시 쳐다보니 눈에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면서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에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하나님으로부터 이방인의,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고 보냄을 받습니다. 제게도, 제게도 눈이 열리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십자가를 다시 보게 하는 경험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보게 하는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감격스러웠습니다. 우주, 뭐 식물들이 저를 환영하고 두 손을 들고 환영을 하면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열렬히 환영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게 하셨습니다. 경기장의 선수들을 응원하는 것처럼 열렬히 응원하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늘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었습니다. 하늘의 구름들이 <clears throat> 운동장의 관중들처럼 아주 열렬히 환영하고 이렇게 기쁨으로 이렇게 환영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새벽에 기도를 가는데 걸음이 땅을 밟지 않고 걸어가는 그런 느낌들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십자가를 다시 보게 하고 주님을 다시 보게 하고 하나님께서 다시 보이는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능력으로 제 눈에 눈물의 문도 열어주셨습니다. 주님이 찬양할 때 눈물도 주셨고 성경을 읽을 때 눈물도 주셨고 말씀을 설교 중에 예배 중에 듣는데 눈물도 주셨습니다. 찬송을 부를 때 한 번은 예전에는 칠십이 장이요 지금 팔십이 장이요 지금은 구십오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나의 기쁨 나의 소망 삼 절에 보면 길도 없이 거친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이리저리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하면서 원수가 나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내 모습을 조롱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울게 만들고 눈물의 문을 열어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저에게 믿음의 부족이 보이게 하시고 제 마음에 눈물의 눈을 열어 흐르게도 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사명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울에게 사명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눈을 뜨게 하시고 사탄의 원수에서 하나님의 돌아와서 죄사함을 얻게 하시고 이방인들에게 사도로 보내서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지는 사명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도 영혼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목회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혼들이 얼마나 소중한가, 천하보다도 귀하고 천하보다도 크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영혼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한 영혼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알게 하셨습니다. 독생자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만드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까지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그 사랑을 알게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다시 보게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 보게 하셨습니다. 육신의 일과 하나님의 일을 구별하게 하셨고, 육신의 일은 사망이요 생명의 일은 하나님의 일은 영생이요 생명이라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보일 것이고 마지막 때에 마귀의 일도 많이 나타날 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섬김의 문인 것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지금 십자가의 문을 열어놓고 계시고 그 십자가의 문으로 들어간 사람들은 섬김의 사명을 감당할 것이고, 지금은 십자가를 지고 섬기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십자가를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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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들이 있고, 십자가를 피하는 사람들이 있고, 십자가를 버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십자가를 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시대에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십자가를 지는 사람들입니다. 십자가의 피가 가슴에 뜨겁게 흐른 때가 있었는가 하면 가슴에서 식은 때가 있습니다. 오늘 예배 중에도 십자가의 능력이 뜨겁게 흐르기를 바랍니다. 오늘 십자가의 능력이 찬양 중에도 뜨겁게 흐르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기도 중에도 뜨겁게 흐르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십자가의 능력이 말씀 중에도 뜨겁게 흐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자들에게 십자가의 능력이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십자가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고 예수님이 지신 것이고 그리고 우리에게도 십자가가 각자 있습니다. 누구에게든지 각자 십자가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알게 되면 이 사람은 사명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자기에게 아직 십자가가 아니고 무거운 짐이라면 그 사람에게는 아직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의 문이 열리지 않은 사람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짐이라고 생각하는 일들이 있다면 주께서 십자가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맡기신 십자가라고 하는 그 은혜의 문이 열려져서 십자가를 지며 기뻐하고 십자가를 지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가 있는 사람에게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하시고 십자가를 지는 사람에게 십자가를 질 능력을 주십니다. 십자가를 지고 간 사람에게는 십자가의 능력을 맛볼 것입니다. 베드로는 로마가 큰 환난에 처할 때 탈출하였습니다. 탈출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베드로야, 주님 말씀하시기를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베드로가 주님께 말씀하기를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그 말을 듣는 베드로에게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네가 버리고 간 로마를 향해 가노라 말씀을 하지요. 그때 베드로가 그 말씀을 다시 받아들여서 도망치던 피난 가던 로마를 향해 다시 로마에 가서 그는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순교까지 합니다. 이번에 우크라이나 어, 그 러시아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는 곳에 전 세계에 살고 있는 우크라이나인들이 조국으로 돌아가서 전쟁터로 나아가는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우리 고려인들이 상당히 많이 살고 있는데 거기에서 어, 소수민족이겠죠. 소수민족으로서 어, 어디든지 소수민족이 차별과 어려움을 겪은 부분들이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조국을 위해서 어, 전쟁에서 희생하는 모습을 보았고 어, 또 어, 전사의 소식들을 언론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우크라이나 안에 있는 모습들을, 이번 전쟁은 참 특별한 전쟁으로 보여졌습니다. 몇 개 국가 제외한 전 세계 국가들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모습이고, 또 우크라이나 시민들의 모습을 보니까 어, 그 난민들에게 음식을 제공하고 어, 그런 자원봉사하는 전 국민들이 국가를 위해서 뭉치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아주 특별한 모습들로 보여졌는데 그곳에 속히 십자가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구원에 임하기를 축복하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평화가 임하기를 축복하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고 계십니다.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이 저와 오늘 우리 모든 예배자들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자가는 어리석은 게 아니다. 많은 사람들 중에 십자가가 능력이고 구원이라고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십자가에 구원이 있습니다. 십자가에 나의 구원이 있고 십자가에서 나를 살릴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주엔 여러분 십자가를 쳐다보십시오. 십자가를 보라. 나를 보라. 십자가에 달린 나를 보라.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있는 나를 보라. 주님이 보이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보이게 하시면 주님께서 내게 계시를 하신 것입니다. 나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내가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내게 볼 수 있도록 보여주신 것입니다. 내 눈을 열어 보이게 하신 것입니다. 주께서 십자가 보게 하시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보게 되면 십자가의 은혜를 알게 되고 구원받게 된 것을 알게 되고 십자가에서 함께 죽고 십자가와 함께 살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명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사명의 문이 열려질 것입니다. 세상에 주어진 삶의 여정이 여러분 경제적으로 궁핍한 것이 여러분 십자가가 되면 가벼워질 것입니다. 아, 질병이라도 십자가가 된다면 가벼워질 것입니다. 어, 분과 억울함과 한이 맺히지 않을 것입니다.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에 십자가로 받아들여진다면 영광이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한 주간 충만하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